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정상적으로 언디셈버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됐어요. 와, 여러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저는 연장 게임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Unopened라고 하던데. 네, 아무튼 이미 고여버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이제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기초 꿀팁 영상입니다. 우선 사전 예약 쿠폰. 언디셈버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보시면 사전 예약 보상 안내라는 제목으로 글이 있습니다. 꼭 보시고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사용하시고요. 이 사전 예약 선물 쿠폰 코드가 2개예요. 혹시 사전 예약 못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 한 친구에게 쿠폰 번호 하나 얻으시면 되겠죠? 물약 자동 설정. 물약은 이렇게 아이템 창을 열어보면 여기서 물약 자동 설정 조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적당히 60에서 70% 사이로 뒀습니다. 펫 기능 사용하기 쿠폰이 가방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이거를 사용하기를 누르시고 꼭 펫을 소환하셔야 이 기능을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언디셈버에서는 드랍된 아이템을 직접 주우러 다녀야 하는데 펫 기능을 사용하면 펫이 알아서 주워옵니다. 이런 게임 특징답게 가방이 늘 모자라요. 그럴 때 원래는 마을로 가서 아이템을 분해하거나 팔 수 있는데 펫 기능이 있을 때에는 마을로 가지 않아도 아이템을 분해하고 팔 수 있습니다. 펫이 너무 쓸데없는 것까지 주워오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 자동 줍기 기능에서 일반 등급은 제외시켜주는 방법도 있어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툭하면 마을로 가야 됩니다. 이럴 때 원래는 이런 포탈을 찾아서 귀환하거나 귀환서를 사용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고 아깝잖아요. 쉽게 마을로 가는 방법은 이 캐릭터 선택창으로 돌아가서 다시 접속하면 자동으로 마을로 돌아와 있습니다. 미니맵이 너무 작고 수동 이동 게임이다 보니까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맵을 누르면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또 너무 떡하니 중앙에 <laughs> 있어서 불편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걸 이렇게 눌러서 드래그하면 맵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투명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가방 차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이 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좀 예상하셨을 거예요. 특히 아직 나한테 어떤 스킬이 좋은지 어떤 룬이 좋은지 모르는 시점에서 이 차고 넘치는 룬 때문에 처치 불가이신 분들, 이 스킬 창에 가면 룬을 넣어둘 수가 있어요. 이렇게 쌓아서 약간 임시 창고 느낌? <laughs> 나중에 나에게 맞는 스킬 트리를 짜기 전까지는 잠시 보관을 해두자고요.
가방 모자르다고 룬 이렇게 막 아무렇게나 버리지 마세요. 아직 어떤 세팅이 좋은지 우리 유저들의, 우리 K 게이머들의 <laughs> 연구가 진행되지 않은 상태이니까 막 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링크 룬은 모아두면 이렇게 합성해서 한 번에 좋은 아이템이 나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마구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나에게 필요 없는 아이템은 분해하기를 통해 가방칸을 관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퀘스트를 하다 보면 이렇게 메인 퀘가 있고 서브 퀘가 있어요. 메인 퀘만 쭉 밀면 아무래도 각 단계를 클리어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 서브 퀘도 동선 엇갈리지 않도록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맵을 지나가다 보면 이런 금고가 있어요. 이거 이렇게 본능적으로 그냥 지나치지 않고 다 열어보셨죠? <laughs> 네. 이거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열어주세요. 나름 좋은 아이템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스킬 세팅을 하는 게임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이런 게 굉장히 어색하실 거예요. 저도 <laughs> 그랬는데 설명을 읽어보시고 내가 주로 사용하는 무기에 맞는 스킬을 넣어두고 이것과 합쳤을 때 시너지가 있을 것 같은 룬을 이 색깔을 맞춰서 연결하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킬 세팅창에서 이 두 번째 탭으로 들어가면 내가 주로 쓸 스킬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단축키로 스킬을 막 쓸 수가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거 몰라서 기본 공격만 열심히 하고 다녔습니다. <laughs> 네, 이상으로 기초 꿀팁 영상이었고요. 앞으로 언디셈버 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